거꾸로 치아오 싱글도 같이 사가지고 왔어요. 갑자기 치킨이 먹고 싶어가지고. 햄버거.
네, 이런 많이 가는데 대기실에 항상 이렇게 스피커가 있어요. 네, 이게 근데 어딜 가나 있어요.
오늘 아침은 어제 사온 단팥크림빵 먹을게요.
오늘 점심은 라면이랑 삼각김밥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맞소.
학당 공부 너무 열심히 하지 말랬는데.
잠시만 여기서 기다리시오.
또
정식으로 소개한 적이 없는 것 같아서 행락마병과 함안대기요. 나의 오른팔과 왼팔이요.
근데 괜찮은가요? 같은데요? 이들도.
만약을 위해 모르는 게 좋소. 그런 얘기를 나누고 계시게.
택배가 와서 같이 뜯어보려고요. 제가 샴푸를 시켰는데요. 쿤달 샴푸를 주문했는데요. 향기는 아카시아 모링가 이 향으로 쓰고 있고요. 린스는 남았는데 샴푸가 떨어져서 샴푸만 이번에 주문했어요. 이게 천연성분 샴푸 치고는 가격대도 괜찮고 천연성분이라서 좋다고 해서 사봤는데요. 그냥 무난하게 쓰기는 좋은 것 같아요. 엄청 막 좋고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 향도 좀 오래 가는 것 같고 무난하게 쓰기 좋은 것 같아요.
택배가 와서 같이 뜯어볼게요. 제가 에코백 하나를 주문시켰거든요. 저는 사실 가죽으로 된 가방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격식을 차려야 하는 결혼식이나 그런 행사 있을 때만 메고 가는 가죽 가방이 하나 있고 그 외에는 다 에코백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봄을 맞이해서 신상 에코백을 하나 주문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거 가방 이름이 튤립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튤립 모양으로 앞에 가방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여기다가 하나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내부는 이렇게 속주머니도 있어요. 제가 어두운 색 에코백을 겨울 동안 메고 다녔어가지고 봄을 맞이해서 좀 밝은 색, 이렇게 포인트로 레드 컬러가 있는 이걸로 주문해봤어요. 여기야, 이거야. 이거랑 이거랑 그리고 세트 돈가스? 응? 이거랑 우유튀김?
응.
이렇게.
카톡?
어.